자, 우리 동굴이 이불 속으로 숨고 있어요. 동굴아, 반수생 거북이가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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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엄청 빠르네. 동굴아, 엄청 빨라. Eastern mud turtle입니다. Eastern mud turtle. 오, 빨리 또 움직이네. 동굴아, 우리 동굴이 어디 숨니? 이불로 숨어버리네. 이불로 숨고 있는 동굴이. 안녕하세요, 우리 동굴입니다. 자, 어디로 이동할까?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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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안녕, 반가워요, 우리 동굴이. 자, 이불이 올라갈까? 숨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영차, 영차. 자, 이불 속으로 들어갑니다. 이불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 동굴이에요. 이불 속에 들어가는 우리 동굴이. 아이고, 귀여워요. <laughs> 이불 속에 들어갔어? 응? 이불 속에 들어갔어? 동굴아, 안녕.